사랑하는 김제 시민 여러분, 김제시 재난안전대책본부장 박준배입니다. 개인 방역 및 다중이용시설 방역 점검 등 코로나19 확산 방지를 위하여 최선을 다하고 있으나 이동과 만남이 이루어진 설 명절 이후로 우리 시도 코로나19 오미크론 대유행이 현실화되어 가고 있습니다. 금년 1월 확진자는 460명이며 2월 1일에서 2월 6일까지 6일간 총 287명이 확진되었고 금일 77명으로 1일 최다 확진자가 발생하는 등 매우 심각한 상황입니다. 최근 2월 중 발생한 287명의 주요 확진 경로를 말씀드리면 확진자 접촉으로 166명, 유증상검사 74명, 자가격리 중 47명입니다. 특히 가족과 친지 중심으로 전 가족이 확진되고 있고 이를 통하여 직장, 학원 등으로 전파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시민 모두의 건강과 일상 회복을 위하여 다음과 같은 사항을 준수해 주실 것을 다시 한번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첫째, 코로나 확산 방지를 위해서는 확진자와 접촉을 최대한 차단하는 것이 가장 시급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타지역 방문 자제하기, 사적 모임 갖지 않기 등 불필요한 이동과 만남을 자제해 주시고 일상에서의 잠시 멈춤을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둘째, 노래방, 목욕탕 등 밀접, 밀집, 밀폐 등 3밀 시설에 대한 출입을 자제해 주시고 마스크 착용 등 생활 방역에 철저를 기하해 주시기 바랍니다. 셋째, 최근 가족 간 전파가 심각한 상황으로 가족 중 1명이 확진되면 구성원 전체가 확진되고 있습니다. 외출 후 손 씻기, 가정 내 마스크 쓰기 등 가족 간 접촉에도 최대한 주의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넷째, 현재 백신 접종 완료자는 확진되어도 증상이 미미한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시 2차 접종률은 접종 대상자 기준 96.6%, 3차 접종률은 접종 대상자 기준 75.2%입니다. 3차 접종 대상 시민들께서는 적극적으로 백신 접종에 참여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우리 김제시에서도 읍면동 간호인력 18명을 보건소로 전진 배치하였고 재택치료 TF팀을 구성하여 재택치료자 관리에 만전을 기하고 있으며 다중이용시설 등에 대한 방역지도 점검에 철저를 기하는 등 전 행정력을 집중하여 코로나 확산 저지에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과 함께 이 위기를 반드시 이겨내고 소중한 일상으로 돌아갈 희망의 봄을 기약하면서 시민의 안전을 위해 식사할 때 말없이 말할 때 마스크 쓰기, 악수 대신 목례하기를 솔선 실천해 위대한 대한민국을 선도하는 김제 경제도약 정의로운 안전한 김제를 만들 수 있도록 성숙한 시민의식으로 적극적인 방역 참여와 협조를 당부드립니다.